아프리카 티비에서도, 아프리카 티비 아시죠? 네. 경제 채널 비제이 활동을 해달라는 제안이 들어왔었습니다. 재능 기부를 통해 구독자분들 중 단 한 분이라도 도움이 되어 생활이 나아졌다. 그거만큼 보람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것 때문에 제가 유튜브 시작한 거죠. 핸드폰만 터진다면 달나라를 가서도 화성에 가서도 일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 제가 일 인 지식기업에 대해서 여러 번 말씀을 해드렸었어요. 그런데 새로 유입된 구독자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짠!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업하는 형입니다. 네, 오늘 이천이십 년 팔월 오일 수요일 아침 일곱 시 반입니다. 네, 비가 옵니다. 이번 주 계속 비 오는 것 같아요. 우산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자, 요즘 전염병 창궐로 인해 직장을 잃은 사람들이 많습니다. 실업급여를 삼 회 이상 네, 수령한 사람들도 늘어나고 있다. 이런 뉴스를 본 적이 있습니다. 이런 급변하는 위험한 시대에 과연 살아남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될까요? 돈이 자동으로 들어오는 네, 그런 평생 직업이 필요합니다. 내가 가만히 있어도 돈이 들어오고 내가 쉬고 싶으면 쉬고 그래도 돈이 들어오는 그런 일이 필요합니다. 그것도 부업 개념으로 할 수 있는, 네, 직장에서 직장 다니셔야 되잖아요. 그죠? 은퇴를 해도 내가 원할 때까지 소득을 올릴 수 있는 일 인 지식기업, 네, 그거를 해야 됩니다. 회사를 다닐 때는 다닐 수 있을 때까지 하면서 부업으로 일 인 지식기업을 할 수 있고, 회사를 은퇴해도 일 인 지식기업은 은퇴가 없습니다. 미래가 두려우신 분들, 편안하고 풍요로운 노후를 꿈꾸시는 분들, 네, 오늘 방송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제가 일 인 지식기업에 대해서 여러 번 말씀을 해드렸었어요. 그런데 새로 유입된 구독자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일 인 지식기업이란, 여러분 일 인 지식기업 들어보셨나요? 네, 일 인 지식기업이란 제가 강조 많이 하고 소개를 많이 해드렸기 때문에 네, 기존 구독자분들은 알고 계실 겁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나의 경험, 나의 노하우, 그런 거를 내가 원하는 시간, 원하는 장소에서 할 수 있는, 평생 할 수 있는 그런 일을 일 인 지식기업이라고 합니다. 내가 알고 있는 게 거창하거나 그러지 않아도 됩니다. 나만의 고유의 아이덴티티, 독창성, 개성, 그런 걸로 지식기업 활동을 하는 겁니다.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유튜브, 네, 이거 역시 일 인 지식기업 중에 하나입니다. 디지털 노마드, 내가 해외여행을 가도 호텔에서 유튜브 촬영을 찍고 uploading을 할 수 있습니다. 그때 어떻게 되죠? 광고 수익이 생깁니다. 핸드폰만 터진다면 달나라를 가서도 화성에 가서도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일 인 지식기업 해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두 번째, 평생 부업.
그렇습니다. 본업이 아닌 지금 일을 하면서도 부업 개념으로 할 수 있습니다. 저도 지금 회사를 운영하는 대표이면서 매일 여러분 앞에서 매일 아침 일곱 시 반 유튜브를 촬영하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하지만 회사 운영에 전혀 지장을 주지 않습니다. 매달 광고 수익이 따박따박 들어오고 재능 기부를 통해 구독자분들 중 단 한 분이라도 도움이 되어 생활이 나아졌다. 그거만큼 보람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것 때문에 제가 유튜브 시작한 거죠. 재능 기부를 하고 있는 겁니다. 본업과 부업을 할 수 있고 또한 평생 할 수 있습니다. 월세가 나가거나 따로 돈이 들어가는 게 없습니다. 내가 원하면 평생 은퇴 없이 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 구독자층이 보면은요, 시청을 가장 많이 하는 그런 층이 오십 대 이상, 네, 오십 대 이상이 가장 많다고 합니다. 나이 드신 분들도 유튜브 등 일 인 지식기업을 통해서 수익을 창출하고 젊고 즐겁게 소통하면서 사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네, 유튜브 보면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이 뭐 전원 생활할 때 뭐 배추 심는 법, 김치 담그는 법, 뭐 이렇게 해가지고 짭짤하게 수익 올리는 분들 꽤 많아요. 자, 그러면 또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세 번째, 수많은 기회. 일 인 지식기업을 하면요, 수많은 기회가 찾아옵니다. 가장 잘 알려진 지금 제가 방송하고 있는 유튜브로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하면 수많은 기업에서 광고 의뢰가 들어옵니다. 아직까진 하고 있지 않지만 일주일에 한 세 개? 네, 그 정도 광고 의뢰가 들어옵니다. 제가 생각하는 정도로 채널이 성장하면 광고도 하나씩 해볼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 광고는 우리 구독자분들, 네, 사업하는형 채널에 맞는 도움이 될 만한 그런 광고만을 할 생각입니다. 광고뿐만 아니고 사업 제안이나 협업 제안도 많이 들어옵니다. 아프리카 티비에서도, 아프리카 티비 아시죠? 네, 경제 채널 비제이 활동을 해달라는 제안이 들어왔었습니다. 근데 유튜브랑 병행하는 게 쉽지 않아서 아직까지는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수많은 제안이 들어옵니다. 다른 유튜버들도 조언, 같이 찍자 이런 제안도 들어옵니다. 같이 방송하자 뭐 이런 건데 합동방송을 통해서 윈윈 할 수도 있습니다. 요즘 공중파를 보면 평범했던 유튜버들이 떡상을 해서 연예인처럼 네, 티비에 출연을 합니다. 오히려 연예인들이 팬이에요, 팬이에요 하면서 더 다가갑니다. 영화에도 나오고, 네, 정말 평범했던 그들이 이젠 연예인보다 더 연예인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도 보세요. 제가 지금 여러분 앞에 이렇게 방송을 하고 있는데 너무나도 평범한 제가 언젠가 떡상을 해서 만약에 티비에 나와 있어요. 그럼 여러분이 평범하게 보던 제가 티비에 나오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연예인, 네, 그렇게 볼 수도 있는 겁니다. 이렇게 수많은 기회들이 찾아옵니다. 저는 항상 계획을 하고 생활을 합니다. 유튜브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그 크기가 있습니다. 그 크기까지 성장하면 아까 앞서 말씀드린 뭐 광고, 그 다음에 합동방송, 뭐 이거 조인해서 다 할 생각이지만 아직까진 꾸준한 성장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일 인 지식기업, 네, 그게 무엇이고 그걸 해야 하는 이유, 거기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결론! 빨리 유튜브 시작하세요. 네, 이렇게 결론 내면서 항상 제가 말씀드려요. 유튜브 시작하세요. 예, 돈 드는 거 아니에요. 시작해서 계속 찍다 보면 언젠가는 나만의 채널의 방향을 찾고 수많은 기회가 옵니다. 저도 이제 유튜브 평생 할 건데 핸드폰 하나만 있으면 평생 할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도 유튜브를 하셔서 일 인 지식기업 빨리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오늘 일주일의 중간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파이팅 하시고 부자 되는 그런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끝!